떼어낼 수 없는 meant to be P L E A S E. 내 사랑은 emergency. 돌아와 give you one more chance to me. 우린 떼어낼 수 없는 meant to be. 제발 나만 선택해 make it out. 우리 사랑이 불타버리게. 너를 못 보는 것보다 차라리 담배를 끊는 게 편해.
보셨죠? 제 에임 실력.
이젠 제발 날 사랑해줘. 하나뿐인 girlfriend let's begin. 다시 시작해
아니,
세월이 지나도 널 사랑해.
와우, 게이덕? 뭔가 기부왕, 기부왕으로 모, 모두 하고 싶은데. 기부왕 비싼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페리온, 페리온. 땁니다. 그냥 바로 따요. 아, 떨린데. 제 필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.
<laughs> 주사위는 던져졌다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아니, 흑운회라뇨. 말씀이 지나치시네. 아니거든요? 무적을 좋아해서 커니스티 좋아하거든요. 뭐 어차피 모드로 쓸 거니까. 근데 기부왕 모드가 되던가?
이거 지금 이 등이 사천만 원이거든요. 이거 일 등이 얼마일 것 같아요? 이 등이 사천만 원이니까 쫄아가지고 한 칠천만 원 넣었을 것 같거든요, 일 등이. 그러니까 제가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저는 커닝시티 기부왕 훈장을 모두 하고 싶어요. 바로 한번 해보죠. 한 칠천오백만 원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. 빠꾸 없습니다. 마지막은 엣지있게 구원까지. 삼, 이, 일! 지렸습니다. 원래 얼마였는지 볼까요? 아! 이 등이 사천만 원이니까 쫄아가지고 한 칠천만 원 넣었을 것 같거든요, 일 등이. 입니다. 기능을 폴로에 놓고 외형을 기부왕에다 넣으면 뿅! 저리 가버려. 커닝시티 흑우왕이라뇨. 저 페리온 흑우왕이거든요. 알아두세요.